적용된 안전기능을 방해하기 때문에 절대로 설치하지 말아야 할 아이템이 있는데요. 신차 기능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종종 설치를 하곤 한답니다. 만약에 사고 시 동승석 가족의 안전과 생명을 지켜줄 소중한 영상이오니 꼭 한번 보시고 항상 안전운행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차량의 기능을 100% 알고 스마트하고 안전한 운전을 하도록 도움을 드리는 영상으로 보는 차량 사용 설명서 아정이튜브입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신차에 설치하지 말아야 할 아이템은 동승석, 즉 보조석, 이 방석이 되겠습니다. 운전석과 2열에는 설치해도 상관은 없지만 동승석에는 설치하면 안 됩니다. 바로 그 이유는 동승석에 지난번 올려드린 영상과 같이 센서가 있고 이 센서로 사람이 탔다고 인식했을 때에만 사고시에 동승석 에어백이 전개가 되게 되기 때문입니다. 즉 방석을 깔고 동승석에 앉으면 passenger 에어백 off 표시등이 꺼지지 않을 거고 사고시에 동승석 에어백이 전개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예, 제가 한번 직접 테스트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안에 보시면 동승석에 제가 방석은 없어가지고요. 지금 쿠션을 하나 깔아놨는데요. 요거 방석 대신이라 보시고 제가 타고 한번 어떻게 동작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차에 탔고요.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여기 passenger 에어백 표시등 한번 보세요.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을 거십시오.
예, 지금 이렇게 시동을 걸었는데요. passenger 에어백 표시등이 있고 꺼졌죠?
오늘 날씨는 맑고 최고 기온은 7도예요.
근데 다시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지금 보시면 제가 여기 앉아 있거든요. 여기 동승석에 앉아 있는데 지금 이렇게 passenger 에어백 표시등이 off 표시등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다 그러면 사고가 났을 때 제가 앉아 있어도 지금 동승석 에어백은, 여기 있는 에어백은 터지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동승석에 무게가 가벼운 사람이 타거나 아니면 방석을 깔거나 했을 때는 요 표시등이 안 꺼지게 됩니다. 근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뭐냐면요. 방석도 방석에 따라 틀리더라고요. 제가 뭐 어떤 얇은 방석 같은 경우는 요게 이제 꺼지는 경우도 있고요. 뭐 요즘 많이 쓰시는 아임반 방석 같은 경우는 이게 잘 안 꺼진다 그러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방석을 사용하실 거면 저같이 지금 한번 이렇게 테스트 해 보셔야 됩니다. 동승석에 방석을 깔고 사람이 앉았을 때 요 에어백 표시등이 꺼지는지 안 꺼지는지 꼭 확인하고 방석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방석을 깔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기는 합니다. 바로 OCS 캔슬러 필름이라는 것인데요.
이 필름을 설치하면 방석을 깔아도 사람이 탑승했다고 인식을 해준다고 합니다. 성능은 제가 써보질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조금의 편리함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한번 생각해 봅니다. 혹시나 현재 본인이나 주변 분 중에 이렇게 동승석에 방석을 깔고 운행하시는 분이 있다면 안전을 위한 중요한 영상이오니 공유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더욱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